피아노 입시곡? 저 지오바니 미라바시 곡이었어요. 어! 아니 그때 라이브 방송할 때 그 시기가 지금이랑 비슷해가지고 저 이거 1년 만에 입는 옷인데 이걸 기억하실 줄 몰랐어요. 어쩌다 보니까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이 옷을 입고 있네요. 기억을 해주시다니. 저녁 안 먹었어요. 3am. 맞아요. 마스에서 합니다. 저 잠깐 들릴 것 같아요. 잠옷은 아니고요. 저 이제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오늘이 며칠이지? 오늘 10일인가요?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좀 컨셉을 그 전에 하던 대로 안 해가지고 새로운 느낌일 건데 재밌는 곡, 재밌을 거예요. 자기소개를 해달라고요? 레피트 때 지지 라이브 했었죠. 지지 라이브를 했었죠. 뭘 알죠? 무엇을 알고 계시죠? 생일 축하해. 스익스 오빠 매니저 역할 잘하냐고요? 아우, 그때 아주 아주 난리 났었죠. 좋은 뜻으로. 막 밥도 다 사주시고. 저 지금 아니요? 딱밤 한 대만 때려달라고요? 아, 근데 <laughs> 이소님 홍대에서 보면 뭐라 불러야 돼? 그냥 이소야 이렇게 인사하면 반갑게 인사해드릴게요. Flirting skill 공유 부탁. 저는 누구처럼 flirting을 하지 않습니다. 소연이 언니랑은 약 4년 전에 소연이 언니 생일 파티 때 만나서 그때 소연 언니 친구랑 초면에 참참참을 했어요. 그 영상이 아직까지 있는데 그러고 나서 소연 언니랑 친해져서 아직까지 같이 잘 지내고 있죠. 교정 고민 중인데 아프다는 얘기 듣고 무서워요. 뭐 아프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한번 아프고 마십시오. 알고 있는 일본어는 무엇입니까? 아, 제가 요즘에 애니를 되게 많이 봐가지고 키니 시나이테 쿠다사이. 신경 꺼라는 뜻인가? 그런 말을 해도 되는 건가? 아, 제가 낯을 많이 가려요. 다음에 한번 말해주면 안 돼요? 왜냐면 나 이 아이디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인사할 때 아이디 뭐냐고, 뭐라고 말해주면 제가 좀 덜 부끄러워 해볼게요. 론과 메이슨 홈과 작업 재밌는 비하인드 있을까요? 일단 그 비트를 제가 찍고 난 다음에 이게 누구랑 잘 어울릴까 고민을 하게 됐는데 그러다가 메이슨 홈이 생각이 났고 메이슨한테 부탁했는데 너무 선뜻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둘이서 작업하다가 아, 한 명이 빈다. 그래서 론한테 부탁을 했었는데 론도 선뜻 얘기를 해줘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 쿨톤인지 웜톤인지 몰라요. 아, 마라톤이냐고요? 마라톤 아니고요.
교정해봤는데 개 아프던데. 개 아프긴 해요. 눈 밑에 있는 점 원래 있고요. 애니 추천해주세요. 일단 초심자분이라면 사이키쿠스의 재난을 보시고요. 저 랩 안 해봤어요. 저 댓글이 되게 많이 밀렸네. 영상 금요일에 뵙길 저도 바랄게요. AP 들어간 썰? 아, 이거 언제 저를 보셨죠? 저는 일단 약 2년 전에 성 이사님한테 연락이 왔고요. 잠깐만요. 아니에요. 초심자 추천 애니예요. 진짜 재밌고 그리고 최애 아이도 좋아요. 제가 말할 때 입을 잘 안 움직이죠. 복화술은 아니에요. 제가 무슨 얘기 하다가 이렇게 됐죠? 뭔가 한 주제를 잡고 계속 소통을 하고 싶은데 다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맞추기가 어렵네요. 저는 힙합을 잘 안 듣습니다. 제가 요즘 보고 있는 거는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라는 애니고요. 그거랑 밥 먹을 때 보는 거는 사카모토입니다만 이거 보고 있어요. 사카모토입니다만 재밌습니다. 사이키쿠스 다 봐가지고 이제 못 봐요. 요즘 최애곡? 왜 이름이 이소냐고요?
저 밥 먹을 때 애니를 진짜 많이 봐요. 왜냐면 애니가 한 2, 30분 되니까 2, 30분 동안 밥 먹기 딱 좋잖아요. 요즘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신령님도 봐요. 현이다. 현이 hi. 안 보는 것도 되게 많아요. 저 이세계물은 잘 안 보고요. 좀 캐릭터가 예쁘게 생긴 거는 거의 다 보는 것 같아요. 블랙넛 오빠랑 싸우면 이길 수 있으신가요? 제가 짬이 안 돼서 질 것 같습니다. 네, 저 한국이에요. 저 요즘에 와일드 쿠키의 헤로인이라는 노래를 많이 듣거든요. 여러분도 들어보세요. 제 원래 말이 별로 없어요. 아무튼 노윤아랑 싸우면 제가 어쩌면 이길 수도 있어요. 아무튼 AP 이사님이 연락이 오셔가지고 미팅을 하게 됐는데 거기서 미팅을 갔는데 대표님이랑 이사님이 이렇게 둘이서 앉아 계셨고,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갑자기 몇 마디 하시다가 그냥 같이 하자 이래가지고 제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며칠 후에 연락을 드려서 같이 하게 됐죠. 혼자 있을 때 저는 주로 영화를 봅니다. 여러분 영화 추천해주세요. 저 어제도 2개 봤는데 이제 너무 많이 봐서 더 이상 뭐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스파이 패밀리도 다 봤어요. 이소, 3소, 2소. 정말 놀라운 영입설이네요. 그렇죠? 노트북 당연히 봤죠. 죽은 시인의 사회도 봤고요. 하루에 2끼 먹고요.
집 나간 저희 학교 고양이가 있는데 어디 갔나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스윙스 오빠 첫인상? 되게 뭔가 저는 미팅 때 사실 처음 본 게 아니었어요. 제가 마포구에 사는데 그쪽 되게 자주 오시고 제 지인이랑도 되게 많이 알고 계시고 해가지고 저는 오다 가다 봤었는데 그때마다 되게 뭔가 파이팅 넘치고 그랬던 기억이 강렬한 기억이 있어요. 팔씨름 하면은 0.1초 만에 내가 질 것 같은, 당연하겠지만 그런 느낌이 있고요. 이소라님이랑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저는. 게시물을 저도 많이 올리고 싶은데 이게 사람이 사진을 찍어야 게시물을 올리는데 저희가 사실 사진 찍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잘 안 올리게 되었다. 아니요, 저는 전혀 힘들지 않아요. 이소. 본명은 김이소고요. MBTI는 I는 INTP고요. 김이소예요, 김이소. 사옥 작업실에서 잠든 적 좀 많아요. 이렇게 가끔 제가 시간을 못 맞춰가지고 출근을 굉장히 늦게 한단 말이죠. 한 6시나 8시 이때쯤 하면은 작업 끝나고 나면 새벽 2, 3시, 뭐 4시 이때쯤 될 때도 있고. 그래서 좀 그때 너무 졸리면은 가끔 이렇게 자요. 어, 어.
아유. 제가 기빨리는 게 혹시 보이시나요? 제가 기빨리는 게 보이시다면 정말 매의 눈을 가지신 분이네요. 맞아요. 저 기가 좀 잘 빨려가지고 나 지금 뭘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 군생활 어땠어요는 뭐야? 저는 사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저는 힙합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힙합 아니에요. 평소에 잘 듣지도 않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댓글을 보면은 랩 비트 때 노래 많이 안 불러줘서 서운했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저는 사실 랩 비트라는 단어가 잘 안 어울리는 사람이고 힙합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힙합 너가 그러고도 힙합이냐? 아닙니다. 그냥 힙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왜 그래도 힙합이래. 나 힙합 아니라니까? 저는 말이죠. 저는 전자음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전자음악을 하고 있고 이게 되게 작은 씬을 가졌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크게 봐서는 전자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막 드럼앤베이스에 국한돼서 하고 싶지도 않고요. 저는 그냥 다양하게 그런 소리를 하고 싶습니다. R&B도 아니에요. 나 왜 그래도 힙합이래? 그래, 너 맘대로 생각해라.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아, 펑크랑 평생하기, 드릴만 평생하기 너무 어려운 주제인데 저는 아마 둘 다 안 하지 않을까. 다나킴이랑 언니 동생 사이죠. 흑발이지 않아, 지금? 좀 갈색인가? 어, 이소쌤이다. 저 빨리 낼게요. 학교 다닐 때 저는 그냥 조용한 학생이었어요. 완전 조용한 학생이었어요. 사실 지금도 조용해요.
그때 아, 나, 네, 맞아. 근데 고등학생 때 제가 인기가 좀 많았습니다. <laughs> 쉬하니까 쉬말이 없다고? 아무튼 저 이제 좀 기 빨리고 할 말도 다 떨어져 가고 곧 끌 거니까 마지막으로 저한테 할 말 있으시면 하시고요. 마요네이소, 마요네이소. 종종 이렇게 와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물음표 살인마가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죄송하네요. 아무튼 여러분 밥 잘 챙겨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제 노래 나오면 많이 들어주시고 예쁜 마음으로 사랑해주시고 감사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그래주세요. 할 말 없어도 라방 저도 가끔 해줄게요. 알겠죠? 안녕. 재밌었다. 안녕.